교육에서의 인간형성은 지식을 배움으로써 이루어진다. 교사의 가르침에 의해서든 책을 읽으면서든 지식을 배우거나 알게 됨으로 인해 인간 형성이 이루어진다. 그러나 불교의 교육에서의 인간 형성은 교육에서의 인간 형성과 다르다. 불교에서의 인간 형성은 우선 계를 지킴으로 감각기관이 외부 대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데서 출발한다. 그리고 이와 같이 계를 통해 감각기관을 다스린 다음에는 한 가지 대상에 집중하여 마음을 고요하고 평온하게 유지하는 심일경성 상태의 인간 형성에 이르게 되는데 바로 선정을 가리킨다. 선정에서의 인간 형성인 것이다. 그리고 이 선정의 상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위빠사나를 닦는 해에 의한 인간 형성에 이르게 된다. 그런 점에서 교육에서의 인간 형성과 전혀 다른 특성을 지니는 것이다. 이 점을 우리는 분명히 알 필요가 있다. 불교에서의 인간 형성의 과정은 이상 살펴본 것과 같이 지식에 의해 인간 형성이 되는 과정과 전혀 다른 것이다. 이것은 지식이 아니라 실천 수행 과정에 의해 깨달음을 지향하는 인간 형성의 과정이기 때문이다. 초기 불교든 남방 아비담마든 북방 아비달마든 대승불교의 중관과 유식이든 불교의 인간 형성은 철저히 실천 수행 과정에 의해 깨달음에 이르게 되는 인간 형성이 특색인 것이다.